갱년기가 부르는 질병 첫 번째는 심혈관 질환입니다.
갱년기가요? 어머.
네.
그러게 왜 갱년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이 일어날까요?
우선 여성 호르몬은 심혈관을 보호하는 작용을 하게 되는데 이 호르몬이 줄어들고 장기간, 오랜 시간 지날 경우에는 심혈관이 급격히 나빠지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폐경 전에는 남성보다 심혈관 질환이 훨씬 낮은 반면에 폐경 후에는 심혈관 발병률이 높아지면서 거의 남성과 같은 발병률을 가지게 됩니다.
관리를 잘해야 되겠네요, 갱년기 때.
그냥 갱년기 그러니까 병이 아닌 것 같았는데 이게 잘못 넘어가면 진짜 병이 될 수 있다는 거네요.
네, 질병이 될 수 있다. 두 번째 볼게요.
네.
두 번째는 비만입니다.
아, 나 얘기하기 싫어, 비만.
네.
나이가 들면 아무리 날씬한 분도 제가 그걸 알았잖아요.
어떤 거요?
이게 진미령 씨처럼 50대, 60대가 지나도 굉장히 날씬한 분들이 있어요.
네.
근데 제가 뭘 느꼈냐면 20대 날씬한 거랑 50대 날씬한 게 다 달라.
바로 이렇게.
뒤태가 이 라인이 다르더라고. 확실히 나이가 들면.
네.
어쩔 수 없나 봐요.
네.
그래서 20대 옷 파는 곳에 가서 지금 뭐 제가 지금 44 사이즈를 아직도 입는데 44 사이즈를 아직도 입는데 젊은 친구들 있는 데 가서 옷을 입잖아요.
네.
네.
그러면은 사이즈는 단추도 잠기고 딱 맞아요.
그렇죠. 네.
근데 어디가 틀리느냐? 이 등짝하고 이 앞에 이런 데가 조금 틀려요. 그러니까 골격도 틀려져요.
맞아요. 달라요.
예.
교수님, 어디에 갱년기가 되면 어디에 살이 찌길래 이렇게 뒤태가 달라 보이는 겁니까?
폐경이 되면 여성 호르몬이 부족해지면서 내장 지방이 늘기 때문에 결국에는 <laughs> 복부 지방이 증가하면서 여성 고유의 라인이 좀 사라지게 되는 거죠.
복부.
그러니까 S 라인이 예, S 라인이 되는 거죠.
S라인이 없어진다고 할 수 있죠.
<laughs> 굉장히.
애써야 하는.
예, S 라인.
갱년기가 불러오는 다음 질병 한번 볼까요?
세 번째는 골다공증입니다.
아이고야.
당연히.
골다공증까지.
당연히.
골다공증이란 말 그대로 뼈에 구멍이 많이 생기는, 그러니까 결국 골량도 줄고 골질도 줄어드는 질환으로 보면 되는데요. 원래 여성 호르몬 자체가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여성 호르몬이 부족해지니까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걸 막아주지 못하면서 뼈의 대사 능력이 깨지고 결국 골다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.